케이윌부터 정세운까지 스타쉽 크리스마스데이 12월8일 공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윈터 프로젝트 스타쉽 플래닛이 돌아온다. 지난 27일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측은 공식 SNS를 통해 스타쉽 플래닛 2017 크리스마스 데이 2017.1108 coming soon 라는 문구와 함께 소속 아티스트 39명이 모두 함께한 커밍순 이미지가 공개됐다. 커밍순 이미지 속 아티스트들은 풍선, 선물, 크리스마스 트리 등 겨울 느낌이 물씬 나는 공간에서 모여 앉아 연말 분위기를 자아낸다. 39인의 아티스트들 모두 훈훈한 분위기 속 한 가족 같은 느낌으로 어우러져 시선을 사로잡는다. 스타쉽 엔터테인먼트는 윈터 프로젝트 스타쉽 플래닛을 통해 지난 2011년 이래로 매년 연말 겨울 캐럴을 발표하고 있다. 특히 이번 스타쉽 플래닛에는 데뷔 10주년을 맞이한 K-윌과 솔로 컴백을 앞둔 소유를 비롯하여 매드클라운, 정기고, 보이프렌드, 유승우, 브라더수, 몬스타엑스, 우주소녀, 샵건, 마인드유, 듀에토, 정세운, 이광현 등 총 39명의 스타쉽 소속 아티스트가 총출동하는 것으로 알려져 화제를 모으고 있다. 스타쉽 플래닛은 스타쉽 아티스트들이 그간 응원을 보내준 팬들에 대한 감사의 의미를 담아 연말께 합동곡을 발표하는 연례 프로젝트다. 지난 2011년 핑크빛 로맨스를 발표한 것을 시작으로 2012년 하얀 설레임, 2013년 눈사탕, 2014년 Love Is You, 2015년 사르르, 2016년 누가 그래 등 매년 연말 꾸준히 음원을 발표, 음원 차트를 강타한 바 있다. 한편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군단이 총출동한 스타쉽 플래닛의 신곡 크리스마스 데이는 오는 8일 공개될 예정이다.